왜 이렇게 빨리 했대요? 그 정보
아니, 확대 안 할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부끄러운데.
<laughs> 아니, 연습해야지. 연습해야지.
아니 이렇게 되라. 가보자고. 가보자고.
이건 아니 그냥 이렇게 간식 하나 드세요. 이렇게 하면 되지. 간식 하나 드세요 하면 되지.
우리 팀원들부터 뭔가요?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할게요.
고맙습니다.
별 말씀을요.
고맙습니다.
구독할게요. 아닙니다. 별 말씀을요.
아닙니다.
안 하겠습니다.
구독 취소할게요.
네, 구독입니다.
대박.
지윤 씨 이런 거 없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댕댕이 없어요, 이거 댕댕이.
와, 아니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이거 부랴부랴 만들었어요.
좀 온다, 너.
오빠 안녕하세요.
아니 형 보세요.
아, 야, 잘했네, 이쁘네.
괜찮아요. 일일이 다 했어요. 수작업이에요, 수작업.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무대 올라가서 얘기하나?
아니요.
이건 나눠야겠다. 진짜 몇백 개 가졌나?
몇백 개.
한 150개 갖고 왔다.
아, 요거 세 봉다리 있습니다. 근데 만들었는데 못 줄 것 같아요. 부끄러워가지고.
아무나 줄 거야?
몰라. 랜덤으로 주는 거 아니야? 알아보면 드리고 뭐 안 알아보면 못 드리고. 네, 맛있게 드세요.
민조 잘 먹을게.
감사합니다.
민조 고맙대.
구독할게. 나 이제는 구독할게.
네, 구독할게.
구독할게요.
네.
아, 진짜 나도 짜증났다.
언니 알겠지 이제?
안녕하세요. 간식 좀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그 말 해야지.
이런 거 해줘야 된다.
그래.
네가 해야 된다고.
벌써 심장 터질 것 같아.
얘 가만히 있어.
먼저.
예.
가보자고.
먹어보자고. 베이글이라고.
어디 갔냐고.
형 보고 없다고.
진짜 모자랄 수 있으니까. 난 남은
안 모자랄걸? 내가 그거 못 드리는데.
아니면 딱 들고
뿌려야 된다.
야, 그래 잘 만들었다.
부랴부랴 만들었어.
일단 민조야, 네가 지금 시작이 664명 664 오늘 몇 명인지 한번 보자.
1000명 딱 찍으면 내가 구독 취소되면 999.
내놔요, 빨리.
다들 다 빵은 안 드셔.
이게 다 뭐라. 우리 오늘 말 많이 해야 되는데 네가 제일 잘 떨어질 거야.
이거 뭐예요?
뭐요?
아, 왁스?
아니요, 그걸 뭐.
왁스? 아니.
아니, 잠깐만.
왁스는
아, 우리 한 명 형.
이걸 왜 챙기?
혹시나 싶어서.
아니, 얼마나 바이크 자랑하고 싶은데.
왜 그러면
그래서 있잖아. 유튜버 있는데 카메라 두 대 있고 한 명은 막 조명 이렇게 들고 있잖아. 그럼 나는 내 카메라
이렇게 해가지고.
형 좀 빠지래요.
카메라맨.
병원.
청소.
오늘
청소.
아, 오빠 저거 이거 들고 와서 들고 옆에서.
해주시면 사이드미러 닦아드립니다.
확인하고 착착착 이러고.
구독해 주셨어요? 닦아드릴게요. 라이트 닦아드릴게요.
간식 잘 챙겼어?
응. 이마에 챙겼어.
많이 챙겼네. 두 봉다리 있네.
여기 하나 한 봉다리 더 있어.
세 봉지.
네, 오늘의 집결지 투썸 플레이스 79화옥점에 왔습니다. 아, 투썸 플레이스 79 학정점에 도착했습니다. 예, 트엄 행사라서 트엄 바이크가 많고요. 옆에는 제가 모르는 분들의 바이크까지 많아요.
아, 이거 잘 올라가나 이거? 그래, 올라가.
나 안 되는데.
나 이거 작년 붙였거든. 저기 자기 붙였거든.
아, 잘해야 되는데, 그치?
연습했어요? <laughs> 안 했어요?
연습 안 했지.
<laughs> 저도요. 아씨.
오늘 바이크 들어오신 분 얘기하세요. 선녀백이 다 닦아준대요. 오늘 물가가 다 챙겨왔어요. 요 안에. <laughs> 다 챙겨왔어요. 우리 오늘 재밌고 좋은 추억 만들고 그래 갑시다. 네.
조심히 안전하게 삽시다. 원투팀.
시바!
저 몇 번이에요? 저 2번 맞. 저 언제 가요? 잘 달리는데 머리카락이 계속 입에 들어가고 목 시렵고 눈도 찌르는 거 있죠? 알고 보니 발라클라바 안함. 그래서 잠시 정차 후에 헬멧 벗고 호다닥 머리를 정리해주고 이제야 쓰는 바라클라바. 진짜 가지가지한다. 한 번 더 머리 정리. 기다려준 팀원들 정말 감사합니다.
차장 갑시다.
와, 진짜 많다. 짱이다. 아, 포토존 가서 잘 찍고 오나 보다. 온다. 안녕하세요.
<laughs> 가보자고 한다. <laughs> 귀여워. 어디, 아.
이륜차 신문 국장님 인터뷰 달라고.
인터뷰 좀 약간 하려고 예.
안녕하세요. 안 보면 안 돼요.
딱 대구네?
부끄러워.
아, 그래요? 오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유튜버 윤꿍이에요.
아, 그래요? 오늘 그 트라이엄프 날 행사 참가하게 된 동기는
네. 일단은 우선 제가 트라이엄프 오너이기도 하고, 이제 트라이엄프 이런 행사 자체가 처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열린다고 했을 때, 너무 설레는 마음이 제일 컸기 때문에 이 행사를 참여하게 됐습니다.
현재 트라이엄프를 타고 계신 게 어떤 모델이에요?
네, 본네빌 T120이에요.
본네빌 T120.
네. 네.
그 T120을 뭐 선택하게 된 이유는
우선은 저희 입문을 오빠가 먼저 하게 되었고, 저도 이제 바이크를 너무 타고 싶었는데, 마침 오빠가 바이크를 도전을 하게 되면서 제가 그걸 자연스럽게 인수하게 되었습니다.
언제부터 바이크를 타게 됐어요?
저는 작년 6월부터 타게, 네.
2년 타고 바로 그러면 처음이 120을 타신 거예요?
이제 딱, 네, 맞아요. 네, 이륜차 처음인 게 T120이에요. 네.
힘들지 않으세요? 어때요?
이, 저는 이제 그 T120이 처음이다 보니까는 좀 무모하게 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재미가?
이게 힘들었다가 아니라 몰랐어요. 이게 힘든 건지. 그래서 그냥 즐겁게 잘 탔던 것 같아요.
이제 1년 좀 넘었는데 어때요 지금은?
지금은 이제는 이제 남들이 오, 너 차 출력 좋잖아 하는 걸 이제는 느껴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이제는 아, 잘 나가는구나, 출력이 좋구나라는 걸 느껴서 재밌습니다.
지금 대구에서 올라오신 거죠?
네, 맞아요.
어떻게 혼자 올라오신 거예요? 아니면 같이
아니요, 저는 아직 팀원들이 혼자 올라오기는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 이제 저 대구팀 친한 이제 여러 분들과 이제 같이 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바이크 타면서 특히 트라이엄프 타면서 어떤 게 좋아요?
네. 이쁜 것만 처음에 보이더라고요. 이게 성능보다는 맨 처음에는 이쁜 것만 봐서 트라이엄프가 제일 크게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근데 거기에 걸맞는 이제 클래식함이 들어가 있고 그거 다음에 제가 성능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나가는 거나 이런 게 이제 좋더라고요.
트라이엄프를 선택한 거는 후회 안 하시고요.
전혀 없습니다. 저는 왠지 앞으로도 왠지 트라이엄프 탈 것 같긴 해요. <laughs>
오늘 이런 트라이엄프 행사는 처음 참석하신 거죠?
네, 완전 처음이에요.
소감 느낌이 어때요? 일단은 시작 단계지만은.
우선 이렇게 많은 트라이엄프 오너분들이 계실 줄은 몰랐고, 또 그 위에 다른 이제 계정 하시는 분들도 오셔서 놀라웠는데, 일단 저는 지금 이거 자체가 너무 재밌어요.
아, 그래요?
네.
만약에 뭐 트라이엄프에서 다른 행사도 있으면 좀 참석하시고 바이크 활동을 계속.
네, 계속 참석할 의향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유튜브는 내용이 좀 어떤 식으로 좀?
일단 맨 초창기에는 이제 초보 라이더를 이제 기준으로 해서 이제 성장을 해나가는 한 단계 한 단계 초보에서 중급, 고급 하려고 하고는 있는데 그것도 하고 제가 또 모캠을 너무 좋아해서 이제 모토 캠핑도 놓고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되나요?
<laughs> 아, 일단 사진을 좀 찍어야 되니까.
네.
라이더시구나.
네, 안녕하세요. 당 떨어질 때 주세요. 당 떨어질 때 주세요.
꿈이 여기 있는데.
<laughs> 주꿍이시네.
오늘 자빠졌거든.
아까 멀리서 봤습니다.
아, 지나가셨나 보네.
멀리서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